안녕하세요. 교육에 진심인 아빠 워너드림입니다. 이번 영상에서는 대한민국의 의대들의 세계 순위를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화면에 보이시는 웹페이지는요, Times Higher Education, THE라고 하는데요. 세계 대학 순위를 발표하는 그런 기관 중에 가장 권위 있는 기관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요. 오늘은 의대 부분 랭킹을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의대 부분입니다. 그리고 국내 대학들의 대한민국 의대들의 랭킹을 한번 집중적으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러면 그 전에 그래도 1위, 2위, 3위, 뭐 top 10까지는 봐도 나쁘지 않겠죠? 그냥 한번 살짝 보겠습니다. 1위는 옥스포드 대학입니다. 옥스포드 의대고요. 2위는 캠브리지 의대입니다. 영국 기관이라서 그런지 1, 2위를 다 영국을 준 건가요? 자, 어쨌든 3위는 하버드 의대입니다. 4위도 임피리얼 컬리지 런던 영국 의대고요. 5위가 좀 눈에 띄네요. 칭화대라고 중국 의대죠. 그리고 6위도 스탠포드 미국 대학이고요. 의대. 그리고 7위는 캐나다의 토론토 의대. 그리고 8위도 UCL 영국이고요. 9위가 우리 아이비리그로도 익숙하시죠? 예일대 의대가 9위고요. 10위는 뭐 킹스 컬리지 런던, 영국의 또 의대입니다. 자, 이렇게 한번 봤습니다. 뭐 11위까지 보이니까 볼까요? 존스 호킨스 의대 많이 익숙하시죠? 왜 우리나라도 의학 드라마 할 때 뭐 존스 호킨스에서 온 의사라고 뭐 이렇게 배역들 나오잖아요, 가끔. 10위는 뭐 콜롬비아 의대, 아이비리그죠. 13위 홍콩 의대입니다. 자, 이제는 그만 멈추고 대한민국의 의대들 찾아보도록 하겠습니다. 한번 계속 내려볼까요? 대한민국이 보이면 멈추겠습니다. 예, 대한민국은 뭐 중국은 보이는데 대한민국은 지금까지 보이지 않고요. 뭐 일본 의대도 31위에 있네요. 도쿄 의대. 네, 32위에 드디어 나왔네요. 32위 지금 보이십니까? 예, 여기 연세대학교 서울 캠퍼스 의대가 그래도 32위에 올랐습니다. 와, 대박이네요. 바로 밑에 뉴욕 대학교가 있잖아요. 뭐 한국 분들도 뉴욕 대학교 아시죠? 명문 뉴욕 대학교 의대보다 연대가 32위. 그러면 또 계속 내려가 보겠습니다. 아, 예, 41위에 지금 보이시나요? 41위. 41위 보이시죠? 41위에 클릭이 돼버렸네요. 예, 41위. 여기 보면 32위에 연세대, 41위에 서울대 의대가 나와 있습니다. 서울대 의대.
우리나라에선 서울대 의대가 최고인데 어쨌든 세계 순위에서는 연세대가 32위, 서울대 의대가 41위입니다. 이거 2023년도 랭킹입니다. 참고하시고요. 예, 그럼 계속 또 내려가 보겠습니다. 뭐 44위에 홍콩도 보이고, 뭐 독일 의대도 보이고, 계속 내려가겠습니다. 뭐 중국 의대도 보이고, 호주 의대, 뭐 중국 의대 계속 보입니다. 그러면 내려가고 내려가고 내려가고, 예, 없습니다. 아직까지. 예, 뭐 대만 의대도 75위에 보이네요. 그리고 뭐, 예, 남아공의 케이프타운 의대도 보이고요. 77위에. 어쨌든 우리나라 의대를 계속 찾아갑니다. 아직까지 없는 것 같습니다. 제가 못 찾은 건가요? 100위권에 지금 없는 것 같아요. 아, 예, 예. 제가 놓칠 뻔했네요. 82위에 성균관 의대가 올랐습니다. 그럼 지금 100위권에 3개 대한민국 의대가 있는 거 확인하셨죠? 32위에 연세대 의대, 그리고 41위에 서울대 의대, 그리고 82위에 성균관 의대가 있습니다. 자, 100위권까지는 요 세 개만 들어갔고요. 그럼 한번 그래도 국내 의대도 수십 곳 아닙니까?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좀 이렇게 제가 scroll up 하느라고 좀 <laughs> 화면이 혼란스러웠죠. 예, 100위권, 100위에서 200위까지 한번 또 보겠습니다. 한국 대학이 예, 지금 보이진 않습니다. 계속 뭐 일본 대학 보이고 중국 대학 보이고, 네, 캐나다 의대 보이고 뭐 스웨덴 의대 보이고, 예, 인도 의대 보이고, 예, 뭐 프랑스 의대 뭐 계속 보입니다. 지금 중국 의대 또 보이고, 예, 남아공 의대 또 보이고, 한국 의대들은 네, 보이지가 아직까지는 않습니다. 포르투갈 의대도 보이고요, 홍콩 의대도 보이고, 심지어는 이제, 예, 심지어는 아니죠. 뭐 이디오피아 의대, 예, 그 바로 밑에 고려대학교 의대가 151위부터 175위까지 그 안에 들었습니다. 그래도 200위권 안에 들었네요. 네, 고려대 의대가 151위부터 175위 그룹에 속해 있습니다. 예, 뭐 밑에는 같은 그룹에 나이지리아 의대도 보이고요. 뭐 인도 의대도 보이고, 네, 계속 보입니다. 일본 의대도 보이고, 이제 한국 의대를 찾아서 계속 가겠습니다.
네, 뭐 베트남 의대도 보이고요. 하지만 우리는 지금 국내 의대를 찾아서 계속 이동해 보겠습니다. 네, 안 보이네요. 200위권에 지금 200위권까지 4개의 의대가 들어갔습니다. 이제 그러면 예, 이번에는 화면 막 이렇게 올리면 헷갈리시니까 그냥 300위권 안에 든 한번 이 국내 의대를 찾아서 한번 이렇게 올려보겠습니다. 뭐 일본 의대 보이고요. 뭐 호주 의대, 인도 의대, 뭐 예, 계속 보입니다. 뭐 대만 의대 보이고요. 일본 의대 보이고, 탄자니아, 아프리카의 탄자니아 의대도 보이고, 예, 국내 의대는 아직, 예, 태국 의대도 뭐 여기 마히돌 대학이라고 251위부터 300위권에 있네요. 하지만 예, 국내 의대 계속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예, 251위부터 300위에 경희대 의대가 올라가 있네요. 네, 지금까지 5개 국내 의대 보고 계시죠? 네, 계속 또 올라가 보겠습니다. 예, 국내 의대가 네, 이렇게 쉽게 나오진 않네요. 뭐 여기 자메이카 의대도 보이고요. 중국 의대, 이스라엘 의대, 대만 의대 계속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뭐 헝가리 의대, 우리 뭐 <laughs> 동유럽 헝가리 의대도 얼마 전부터 한국 학생들이 많이 가죠. 해외 의대. 예, 여기 세멜바이스 의대가 201위부터 250위권 안에 들었습니다. 그러면 굉장히 순위가 <laughs> 괜찮은데요. <laughs> 예, 이게 뭐 헝가리 의대 비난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예, 뭐 순위가 전부는 아니지만, 네, 재미있습니다. 예, 아일랜드 의대 뭐 또 보이고요. 자, 그렇지만 우리는 계속 국내 의대를 찾아서 가보겠습니다. 뭐 필리핀 의대도 있네요. 여기 예, 필리핀, 우리 UP라고 하죠. 예, 필리핀 국립대학교 의대도 보이고요. 어쨌든 뭐 케냐 의대도 보이고 많이 보입니다. 근데 뭐 세르비아 의대도 있네요. 세르비아 의대, 나이지리아 의대 계속 보겠습니다. 한국 의대 안 나오나요? 저만 못 본 거 아니죠? 예, 지금 여기에 경희대 의대 하나 들어갔습니다. 300위권에. 300위권까지 하면 <laughs> 몇 개죠? 제가 지금 숫자를 헷갈리는 게 아니라면 5개 맞죠? 5개. 300위권 안에 5개 들어가 있습니다. 그럼 요번엔 또 다시 400위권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갈 때까지 한번 가보겠습니다. 저만 재미있나요? 예, 뭐 폴란드 의대도 보이고요. 리투아니아 의대도 보이고, 예, 뭐 하지만 국내 의대는 계속 안 보이고, 네팔 의대도 보이고요.
프랑스 의대, 네, 계속 보이는데 국내 의대는 안 보입니다. 국내 의대, 뭐 칠레 의대도 보이고요. 남아공 의대들, 뭐 대만 의대, 제가 봐서 그런가 계속, 예, 뭐 이란 의대도 보이고요. 이집트 의대도 보이고, 아, 말레이시아, 제가 있는 말레이시아, 예, 말레이시아 국립대, 예, 의대도 301위부터 400위권 안에 있네요. 그렇지만, 예, 계속 보겠습니다. 영국 의대도 뭐 301위부터 400위권 안에, 예, 링컨 대학, 링컨 의대 보이고요. 라트비아 뭐 보이고, 예, 뭐 어쨌든 한국 의대 <laughs> 찾아야 되는데 왜 한국 의대 안 나올까요? 쿠웨이트 의대도 보이고요. 일본 의대, 이란 의대, 그리고 말레이시아 의대 또 하나 있네요, 여기. 네. 터키 의대도 보이고, 네. 브라질 의대들 뭐 3개 연속 보이고, 스리랑카 의대 보이고, 브라질 의대 또 보이고, 한국 의대는 어디 갔니? 예, 예, 여기 있네요. 예, 301위부터 400위권 안에 아주대학교 의대가 들어갔습니다. 와, 6개인가요? 그럼 6개? 예, 6개. 뭐, 여기 아프리카의 잠비아 의대도 있고요. 예, 뭐 캐나다 의대요. 예, 도 있네요. 어쨌든 포인트는 아주대 의대가 301위부터 400위권 안에 지금 들어가 있다는 겁니다. 지금 400위권 안에 6개, 7개 정도 들어가 있는 것 같네요. 국내 의대가. 자, 그러면 이제 또 다음 페이지로 한번 넘어가서 500위권까지도 보겠습니다. 계속 볼 겁니다. <laughs> 네, 지루하신 분들은 뭐 여기서 멈추셔도 좋겠지만 그래도 저는 한번 계속 보고 싶습니다. 네, 남아공 의대도 보이고 뭐 계속 호주 의대, 스페인 의대, 뭐 이란 의대. 예, 예. 401위부터 500위권 안에 울산대 의대, 울산대학교 의대가 올라갔습니다. 네, 이제 계속 보겠습니다. 또 다른 국내 의대가 나오기를 바라면서 뭐 중국 의대들 계속 보이고, 말레이시아 의대 보이고, 뭐 캐나다 의대, 예, 페루 의대, 예, 대만 의대, 예, 우간다 의대도 보이고요. 네, 아, 일본 의대도 보이고, 제가 못 보고 넘어간 게 있는 게 아니겠죠? 예, 뭐 하나하나 다 보면 이게 정신없기 때문에, 예, 좀 한국 의대 찾고 있는 겁니다. 뭐, 예, 여기 뭐 출랄렁콘이라고 태국 의대도 보이고요. 예, 체코 의대도 보이고, 401위부터 500위 안에 보츠와나라고 아프리카의 나라, 예, 도 보이고, 뭐 세르비아도 보이고요. 이스라엘도 보이고, 근데 한국 의대는 어디 갔습니까? 예, 여기도 하나밖에 없네요. 울산대 의대, 울산대 의대 500위권 안에 지금 하나 있고요. 그러면 또 600위권 가야죠. 600위권 갑니다. 저는 가보겠습니다. 좀 뭐 화면이 왔다 갔다 계속해서 어지러운 분들도 계시겠지만 그래도 저는 보고 싶습니다.
예, 600위권 안에 의대 중에서 지금 국내 의대를 찾고 있습니다. 대한민국의 의대를 찾고 있습니다. 뭐 라트비아 의대도 나오고, 예, 사우디아라비아 의대도 나오고, 뭐 포르투갈 의대, 예, 사이프러스 의대, 예, 뭐 계속 나오고 있습니다. 폴란드 의대, 예, 인도 의대, 레바논 의대, 한국 의대는 어디 갔습니까? 한국 의대. 아, 예, 하나 나오네요. 501위부터 600위 안에 한양대학교 의대가 들어갔습니다. 한양대 의대가 501위부터 600위. 예. 또 나오기를 기대하면서 계속 예, 올라가 보겠습니다. 뭐 파키스탄 의대 나오고요. 헝가리 의대, 헝가리 의대 4개. 왜 아까도 뭐 세멜바이즈인가요? 의대 있었고 그 의대는 그래도 순위가 높았죠. 예, 보면 여기 501위부터 600위 안에 지금 데브레첸 의대가 들어가 있습니다. 아, 그러면 한국 의대를 저만 못 찾는 거 아니죠? 네, 여기도 하나 있었습니다. 하나. 아, 예, 한양대 의대 보이시죠? 501위부터 600위권에 또 하나 올라가 있었습니다. 한양대 의대. 자, 요번엔 그럼 700위권까지 또 가봅니다. 700위권까지 가봅니다. 예, 800위라고 나옵니다. 601위부터 800위까지는 이걸 순위를 이제 막 601위, 602위, 603위 이렇게 나누지 않고 그냥 601위부터 800위 그냥 예, 어떻게 보면 200개 의대 예, 는 것 같은데요. 한번 보겠습니다. 그래도 예, 뭐 태국 의대도 보이고 대만 의대, 예, 여기 보이네요. 601위부터 800위권에 이제 첫 번째 등장한 대한민국 의대는 강원대학교, 예, 국립강원대학교 의대입니다. 예, 이제 예, 계속 루마니아 의대도 보이고 인도네시아 의대도 보이고 예, 뭐 요르단 의대도 보이고 가나 의대도 보이고 터키 의대도 보이고 예, 많이 보입니다. 또 국내 의대가 나오게 예, 여기 또 하나 나왔네요. 601위부터 800위에 601위부터 800위에 이화여자 대학교, 이화여자 의대가 나왔습니다. 이화여자 대학교 의대가 나왔습니다. 601위부터 800입니다. 네, 601위부터 800위에 이화여대 의대가 나왔고요. 그다음에 또 한번 보겠습니다. 그리스 의대도 나오고, 네. 예, 여기 또 나왔네요. 601위부터 800위권에 그래도 여러 개가 들어가 있네요. 전남대학교 의대가 601위부터 800위에 들어갔고요. 바로 또 위에 또 나오네요. 예, 그 충북대학교 의대, 충북대학교 의대가 또 예, 순위에 올랐습니다. 그리고 또 나오네요. 예, 중앙대학교 의대가 601위부터 800위에 올랐습니다. 예, 중앙대학교 의대 601위부터 800위.
또 나오네요. <laughs> 한국 의대들. 예, 601위, 802에 전남대학교, 전남대 의대가 또 올랐고요. 어우, 여긴 되게 많은 것 같네. 지금 예, 제가 이 601위부터 800위 안에 든 의대 개수를 까먹을 정도로 막 뭐 한 손가락, 아니, 한 손가락이 아니라 한 손 다 될 정도의 지금 개수가 나왔거든요. 예, 뭐 태국 의대도 나오고 또 더 나올까요? 예, 여기 또 있네요. 601위부터 800위에 카톨릭 의대, 카톨릭 의대. 예, 대한민국에서 명문 의대죠. 예, 카톨릭 의대가 601위부터 800위 안에 들어가 있습니다. 네, 한국 의대가 많이 있네요. 여기 뭐 나이지리아 의대도 보이고, 예, 이라크 의대도 보이고, 네, 예, 뭐 콜롬비아 의대도 보이고, 예, 계속 보입니다. 근데 이제 한국 의대, 인도네시아 의대도 있고요, 예, 일본 의대도 있고, 뭐 그렇습니다. 자, 그러면 저는 계속해서 800위권 의대 또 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뭐 중국 의대 보이고, 뭐 크로아티아 아시죠? 예, 보이고, 예, 뭐 국내 의대 찾습니다. 예, 뭐 일본 의대 보이고, 독일 의대도 보이고, 예, 캐나다 의대도 보이고, 예, 미국 의대도 보이고, 뭐, 예, 계속 보입니다. 예, 헝가리 의대 또 나오네요. 예, 헝가리 의대를 제가 뭐 선호하는 건 절대 아니고요. 그냥 한국에서 뭐 동유럽 유대 뭐 의대 간다고 뭐 그런 뭐 탐사 보도 프로그램에도 등장하고 그래서 그냥 이슈가 돼서 예, 보이니까 예, 세게드 의대라는 곳이 601위부터 800위권에 지금 있고요. 네, 뭐 호주 의대, 아, 대한민국 의대가 또 있습니다. 601위부터 800위 안에 순천향대 의대가 지금 있습니다. 와, 네, 위에 뭐 중국 의대, 이란 의대 뭐 보이고요. 예, 튜니지아, 뭐 아프리카 나라죠 보이고, 예, 파키스탄 의대도 보이고, 예, 캐나다 의대도 보이고, 뭐 말레이시아 의대도 뭐 있네요. 예, 사우스 코리아 의대 또 있습니다. 부산대 의대, 예, 부산대 의대가 601위부터 800위권 안에, 예, 대한민국 의대가 이 순위 안에 많이 있네요. 또 있네. 이건 남아공이구나. 예, 사우스만 보고 제가 사우스 코리아라고 착각할 걸 착각해야 되는데, 예, 뭐 멕시코 의대도 보이고요. 네, 캐나다 의대, 뭐 이란 의대, 뭐 슬로베니아, 예, 네, 리투아니아, 예, 리투아니아 의대 뭐 보이고요. 예, 파키스탄 의대 보이고, 아, 예, 여기 또 나오네요. 사우스 코리아, 예, 경북대학교 의대가 들어갔습니다. 601위부터 800위 사이에 경북대 의대, 예, 그리고 뭐 위에 일본 의대가 두 개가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800위권 본 것 같고요. 이제는 보면 이제 1000위권으로 가는 건가요? 어떻게 보면 1000위권 한번 보겠습니다. 이제 801 플러스입니다. 801 플러스에 예, 그러니까 800위권 밖이라는 거죠. 예, 뭐 캐나다 대학도 있고요. 예, 일본 대학도, 터키 대학도 있고, 태국 대학도 있고, 예, 하지만 이제 한국 대학을 계속, 여기 또 있네요. 전북대 의대가 801위, 즉 이제 801위 플러스니까 800위권 밖에 있다는 겁니다. 예. 또 위에 바로 한국 의대가 있네요. 제주대학교, 예, 국립제주대 의대가 801 플러스에 또 올라가 있습니다. 터키 대학도 보이고요. 대만 대학도 보이고, 여기 또 있네요. 예, 그 인하대학교 의대도 801위 플러스. 인도네시아 의대도 보이고, 예, 여기 또 사우스 코리아 또 나오네요. 801위 플러스 800위권 밖에 한림대 의대가 들어갔고요. 또 한국 또 있네요. 위에 경상대학교, 국립경상대 의대가 또 801입니다. 와, 자, 계속 보겠습니다. 루마니아 대학도 보이고, 루마니아 대학도 보이고, 뭐 일본 대학, 브라질 대학, 예, 많이 보입니다. 브라질 대학도 왜 이렇게 많습니까? <laughs> 예, 다 브라질인데요. 뭐 터키, 예, 인도네시아, 체코. 예, 여기 또 있습니다. 예, 801위 플러스 조선대학교 의대가 801위 플러스 올랐고요. 네, 뭐 호주 의대도 보이고요. 영국 의대도 보이고, 네, 보입니다. 이집트 의대, 멕시코 의대, 뭐, 예, 예, 콜롬비아 의대, 칠레 의대, 일본 의대, 예, 중국 의대 보입니다. 자, 이제 그러면 또 801위 플러스에 계속 보겠습니다. 한 1000위까지는 봐야 되지 않겠습니까? 예, 예. 여기 또 있네요. 예, 801위, 800위권 밖에 어떻게 보면 1000위권 아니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영남대 의대가 올랐습니다. 801 플러스. 일본 대학교, 일본 의대 보이고, 뭐 말레이시아 의대도 보이고, 대만 의대도 보이고, 예, 미국 의대도 보이고, 말레이시아 의대도 보이고, 인도네시아, 브라질, 예, 뭐 이집트, 터키, 정말 다양하게, 예, 인도, 일본, 네, 콜롬비아, 레바논, 예, 뭐 터키, 크로에이시아, 크로아티아, 뭐 파키스탄, 예, 많이 보입니다. 예, 폴란드, 예, 타일랜드, 예, 태국, 뭐 많이 보입니다. 지금 우리나라 캐나다 의대도 보이고요. 세르비아 의대도 보이고, 나이지리아 의대도 보이고, 뭐 예, 아르헨티나 의대도 보이고, 페루 의대도 보이고, 예, 모로코 의대도 보이고, 계속 보입니다. 예. 근데 국내 의대는 지금 아직 예, 없습니다. 그러면 이게 1000위권 같은데 그래도 한두 개 한번 더 봐볼까요? 우리나라 의대 다 나오지 않았는데 아직. <laughs> 예, 다 나오지 않았는데 그래도 예, 예, 보면은 더 없는 건가요? 네, 더 없는 것 같습니다. 지금 현재. <laughs> 예. 어쨌든 예, 이렇게 오늘 한번 국내 그 의과대학들이 세계 랭킹에서는 예, 어떤 그 순위에 자리 잡고 있는지 한번 살펴봤습니다. <laughs> 어떠셨나요? 대한민국에선 의대를 들어가는 게 정말 낙타가 바늘구멍을 통과하는 것만큼 어렵습니다. 근데 제가 해외 의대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요. 해외 의대들 아까 봤지만 801위 밖에도 미국 의대도 있고 캐나다 의대도 있고, 영국 의대도 있고 그렇잖아요. 예, 뭐 아프리카 나라들의 의대도 있고 남미 나라들의 의대도 있고 아시아권 나라들의 의대도 있고, 예, 유럽 의대들도 있고, 의대들의 순위가 그렇게 큰 의미가 있을까요? 네, 물론 순위가 뭐 정말 높으면 왜 나쁘겠습니까? 하지만 그래도 정식으로 인가를 받은 해당 국가의 교육부로부터 정식으로 인가를 받은 의대들이라면 일단 의대로서 인정을 해줘야 될 것 같고요. 특히 이제 그래도 해외 의대를 고려하시는 분들은 뭐 영국의 GMC나 우리로 말하자면 뭐 국시원이라고 봐야 되나요? 뭐 호주의 그 발음이 정확한지 모르겠습니다. 뭐 아프라 같은 기관에서 그래도 인정받는 기관, 인정받는 의대들이라면 의대로서 그렇게 큰 문제는 없다고 생각합니다. 자, 오늘 영상 그래도 흥미롭게 봐주셨기를 희망하고요. 저는 또 다음번 영상에서 인사드리겠습니다. 오늘 영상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